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업비트 이제 최근에 원화 상장된 코인들에 대해 얘기 좀 할까 합니다. 어, 그 전에 이제 비트코인 시장 상황을 간단하게 얘기해드리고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얘기를 한번 해드릴게요. 어, 이 비트코인은 이제 시장 상황이 왜 제가 한 계속해서 이 첫 도입 부분에 얘기를 해드린 이유는 어, 이 시장이란 이 비트코인 시장은 어, 변동성이 너무 크기 때문에 어, 그때그때 이제 대응할 수 있는 포지션을 제가 어느 정도 제가 생각하는 어, 그런 부분을 어, 공유를 해드리고자 어, 이런 패턴 모양을 어, 얘기를 한번 해드리는 거예요. 비트코인 이 시장 상황을. 자, 이제 일단 비트코인 이제 자체 흐름은 이제 제가 저번에 올려드린 영상처럼 어, 최근에 이제 이 크게 하락 이후에 이렇게 큰 하락 이후 어, 하락세기형이 계속 나와주는 지그재그 패턴으로 내려가주다가 어, 제가 얘기해드린 것처럼 반등을 주는 모습을 잠깐 나와주긴 했어요. 다만 여기서 이제 이 반등을 준 이 시점에서 이제 여기서 이 기준으로 이제 세 가지 방향을 염두를 하셔야 되는데 어, 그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얘기를 해드릴게요. 총 세 가지로 분류해 놨고요. 일단은 첫 번째는 어, 아주 극단적인 차트, 차트 모양인데 아주 적은 확률이에요. 이거는 좀 어, 제가 생각하고 있는 패턴 중에 제일 적은 확률. 그러니까 현재 이제 해외 기준으로 제가 얘기를 해드렸는데 지금 김프가 이 퍼센트 정도 내외니까 어, 보기 조, 좋으시라고 업비트 기준으로 지금 얘기를 한번 해드릴게요. 이 파란색으로 제가 차트 모양을 어, 그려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이번 하락세기형이 나온 후에 반등을 주는 모습이 나와주고 난 뒤에 어, 지금 약간의 어, 하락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을 그려주고 있어요. 음, 이렇게 떨어지고 난 다음에 어, 여기서 여기 구간 있죠? 우리가 항상 못 올라갔던 부분까지 다시 떨어집니다. 떨어지고 난 다음에 여기서 다시 약간의 반등을 줘요. 그 다음에 다시 쭉 빠집니다. 그 다음 이후로 그 힘으로 크게 올라갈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해드린 적이 있어요. 이걸 아예 배제는 할 수 없지만 아주 적은 확률로 일어, 어, 일어날 수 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어, 이렇게 이번에 이 하락세기 유형 이후에 어, 반등을 주고 다시 한번 박스 구간으로 다시 터치한 다음에 어, 그 힘으로 올라가주는 모습. 그리고 세 번째는 이 검은색 선으로 그려진 패턴 모양처럼 어, 이 구간에서 현재 여기 구간에서 어, 그렇게 길지 않은 기간 동안 횡보를 해준 다음에 거기서 우리가 그 의미 있는 거래량이라기보다 어, 거기서 조금 힘을 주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어, 상승을 어, 어디까지 줘야 되냐면 항상 박스 구간이죠. 여기 위에서 위에까지 상승을 그려준 다음에 거기서 마감을 합니다. 하고 다시 한번 약하게 하락이 나와준 다음에 크게 상승해주는 모습. 어, 이렇게 지금 저는 세 가지 패턴을 어, 지금 이렇게 염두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어, 제가 생각하고 있는 관점이기 때문에 어, 이렇게 완벽하게 이런 패턴 모양이 나오진 않겠지만 어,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이 패턴 모양에 대해서 공유를 해드리면서 이 두 번째 패턴 모양을 어느 정도 생각을 해두셔야 하는 게 뭐냐면, 어, 이때도 지금 현재 이 샹, 어, 현재 상황에서 어, 다시 한번 빠지되 어, 여기 박스 구간까지 빠지고 난 다음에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그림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렸는데요. 어, 이거를 어, 왜 얘기해드리냐면 과거에서도 똑같이 일어났던 패턴 모양이 있습니다. 어, 보기 좋게 되어 있는 코인이 하나 있어요. 하나 있어요. 이더리움이라는 코인인데 어, 대부분 다른 코인들도 비슷하겠지만 어, 이더리움으로 예시를 들어드린 거예요. 자, 크게 하락에 빠졌죠. 그 다음에 하락세기형이 계속 나와요. 그 이후에 어, 반등을 주죠. 그런데 여기서 반등을 주면서 줬으나 여기서 다시 한번 빠지고 그 이후에 다시 올라가는 패턴 모양을 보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두 번째 패턴 모양은 어떻게 보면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여기 구간 있죠. 여기 어, 하락세기형이 나온 다음에 반등을 주면서 어, 다시 한번 빠지고 그 힘으로 쭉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두 번째 모양의 패턴 모양을 어느 정도 생각을 해 두셔야 된다는 게 바로 이러한 어, 점입니다. 어, 그리고 이게 아예 그냥 세 번째 패턴이 나올 수 있어요. 아예 여기서 이 세 번째 패턴처럼 이렇게 올라가지고 여기서 횡보를 짧은 기간 동안 해준 다음에 여기서 그냥 올려줘 버리는 음, 차트 모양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어, 이 세 가지 패턴 모양은 어느 정도 생각을 해주시는 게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제 비트코인 시장상에서 제가 생각하고 있는 관점에 대해서 공유를 해드렸고, 이제 제가 어, 본론으로 들어가서 원화마켓에 상장된, 신규 상장된 코인들에 대해서 좀 얘기를 좀 할까 하는데요. 어, 이제 그 예시가 과거에 이제 폴카닷이라는 코인이 업비트에 어, 비티씨 마켓에 있다가 어, 원화마켓에 상장된 어, 그런 코인 중에 하나죠. 근데 이제 업비트에 상장이 되었다고 해서 이 파급력으로 올라간 게 아니고, 어, 사실 이 폴카닷이라는 코인은 엄청 좋은 코인이었고, 그리고 저희가 항상 아, 어, 제가 얘기해드렸던 부분, 코인베이스, 바이낸스에 상장이 되어 있으면 웬만하면 좋은 코인이다 라고 기준점을 얘기를 해드린 적이 있어요. 이 폴카닷이 어, 코인베이스에도 상장이 되어 있고, 그리고 심지어 바이낸스에도 상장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하나 더, 어, 제일 큰 거래소 중 하나가 있는데 후오비 글로벌이라고, 이것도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후오비. 이렇게 세 가지가 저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좀 삼 대장 코인, 아, 삼 대장 거래소가 아닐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이 세 곳에 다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폴카닷을. 이걸 어디서 보실 수 있는 거는 제가 항상 얘기해드렸던 부분, 음, 여기서 그냥 쳐보시면 됩니다. 여기 폴카닷 현재 시총 십이라고 되어 있고, 어, 시장을 가셔서 어디에 거래가 지금 활발히 되어 있는지도 한번 확인할 수 있고요. 지금 보시면 뭐 바이낸스, 그리고 코인베이스, 후오비, 이, 이 코인, 이 시장에 지금 다 지금 들어가 있죠. 이 폴카닷이. 어, 이렇게만 보셔도 아, 이 코인이 정말 좋은 코인이구나 이렇게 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이게 지금 현재 폴카닷이 그 업비트에 상장돼서 원화의 마켓에 상장돼서 올라간 게 아니고, 어, 제가 아까 앞전에 얘기해드린 것처럼 저런 큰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던 아이여서, 어, 많이 올라갔던 이유도 있고, 이 폴카닷이라는 코인이, 어, 한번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좋은 코인이거든요. 얘가 제가 알기로는 거의 한 뭐 오천 원대에서 어, 육만 삼천 원까지 올라갔었어요. 그럼 이 정도면은 거의 천이백 퍼센트가 올라간 거예요. 천이백 퍼센트. 열두 배가 오른 거예요. 열두 배. 어, 제가 그래서 이런 지금 원화마켓에 지금 현재 업, 그 업비트에 상장된 코인들 있죠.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제가 몇 가지를 가지고 온 게 그 이유입니다. 이렇게 추후에 크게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하지만 그러하, 그러하 올라가려면 앞전에 얘기해드린 것처럼, 음, 그 삼 대장 거래소에, 어, 상장이 되어 있는지부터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어, 자, 이제 업비트로 넘어가서 이번에 새로 상장된 원화 코인들이 뭐가 있는지 다들 이제 아실 겁니다. 음, 그 기준에 대해서 제가 한번 앞전에서 얘기를 한번 해드린 적이 있고, 업비트 기준에서도 이제 잡코인은 웬만하면 상장을 안 해요. 원화 마켓에. 어, 그 점을 생각을 하시고 투자하면 좀 편하실 것 같아요. 아, 이런 코인들을 사도 나 뒤, 어, 나쁘지 않겠구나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음, 이번에 에이브도 있고요. 그리고 최근에 지금 많이 올라가는 코인, 이 니어 프로토콜도 있고, 그리고 뭐 알고랜드 뭐 이런 코인들 있잖아요. 그거를 제가 지금 메모장에 가져왔어요. 이 메모장에 가져온 이유는 이제 시총 같은 경우에도 적은 이유는, 어, 이게 시총이 높다고 해서 크게 안 간다는 게 아니고, 어, 이런 코인들이, 어, 있지만, 어, 시총이 낮은 코인들도 있거든요. 바이낸스 그리고 후오비, 코인베이스에 다 상장이 되어 있다는 그 메리트가 있어요. 이 큰 거래소에 지금, 어, 상장이 되어 있다는 것은, 어, 추후에 아, 크게 갈 수 있겠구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니어 프로토콜 같은 경우에는 벌써 상장이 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거의 두 배 가까이 올랐어. 두 배. 벌써 두 배 가까이 올랐단 말이에요. 이 니어 프로토콜 같은 경우에는 코인베이스에 상장이 안 되어 있지만 이게 만약에 코인베이스까지 상장이 된다고 하면 이 가격도 못 볼 수도 있어요. 음. 그래서 이 새로 상장된 코인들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왜? 폴카닷이나, 어, 체인링크 과거처럼, 음, 많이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이 이 두 가지 코인도 어때요? 시총이 높지만 현재 기준은 시총이 많이 높아졌지만 어때요? 바이낸스, 후오비, 코인베이스 이 삼 대장 거래소에 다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어, 이런 코인들을 좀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그래서 예전에 콘텐츠로 해가지고 누사이퍼, 알고랜드, 일 인치 네트워크를 어, 매수해서 아직까지 장기적으로 가, 가져갈 목적으로 지금 가, 사고 있어요. 어, 계속 조금씩 조금씩 살 예정이고요. 이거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코인들. 어, 그리고 이제 제가 오랜만에 제 포트폴리오를 좀 공유를 해드릴까 합니다. 제가 어떤 코인을 지금 어, 매수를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좀 관점을 공유를 해드리고자 이제 제 포트폴리오를 공유를 하는 거고요. 어, 예전에 컨텐츠로 해가지고 백만 원씩 주었던 코인들도 한번 잠깐이나마 좀 볼게요. 플러스 된 것도 있고, 제가 예전에 뭐 백만 원씩 줍는다고 했는데 좀 좋은 코인 같은 경우에는 조금씩 더 줍는다고 얘기를 해드린 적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백만 원씩 더 주었던 코인들이 있습니다. 지금, 지금 제로엑스 코인을 제 포트폴리오 중에 제일 많거든요. 뭐 마나가 지금 어, 수익이 좋아서 지금 제게 많은데 매수한 금액은 어, 제로엑스가 제일 많거든요. 아직까지 마이너스인 게 조금 슬프긴 한데 어, 이거 이 지금 이 비트코인 이 시장 자체에서는요, 제가 리스크를 가지고 투자를 해야 된다고 얘기를 해드렸잖아요. 어, 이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이거 별것도 아니에요. 이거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오십 퍼센트까지 저는 어, 뭐 생각하고 매수를 했던 코인이기 때문에 아무렇지 않습니다. 왜냐면 이 디센트럴랜드 같은 경우에도 저 예전에 이거 마이너스 사십 몇 프로였어요. 오십 퍼센트인가? 그 정도까지 가까이 갔는데 계속 가져간 이유는 이 코인에 대해서 어느 정도 제가 공부를 많이 했기 때문에 가져간 이유고요. 지금 어떻게 됐죠? 이게 사백 퍼센트까지 제가 수익을 얻었던 그 코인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어, 이 제로엑스 같은 경우에도 어, 아직까지 그렇게 이 정도면 뭐, 어, 별것도 아니다 해서 가져가고 있는 거예요. 어, 이 제로엑스는 제가 왜 많이 주었는지에 대해서 나중에 추후에 설명을 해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리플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거 엄청나게 장기적으로 갈 거예요. 한 뭐 오 년에서 한 십 년 동안 그냥 통장에다가 적금을 넣었다 생각하고 얘는 그냥 쭉 홀딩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오미세고, 오미세고 같은 경우에는 포지션 비슷하고요. 어, 이번에 새로 들어간 포지션이죠. 베이직 어텐션. 이번에 이슈가 많아서, 그리고 좀 핫한 코인이기 때문에, 어, 이런 이슈가 많은 코인들도 미리 좀 담아두자 해서 샀는데, 어, 지금 조금 수익이 나고 있네요. 그리고 아주 제가 샀지만 아주 거지 같은 코인이 하나 있습니다. 네, 세럼. 아, 진짜. 아, 뭐 사십일 퍼센트 뭐, 뭐, 이 코인 시장에서는 뭐 리스크를 가지고 투자한다고 해야 했었으니까 제가, 어, 이 정도도 별거 아니지만 좀 짜증나는 코인 중에 하나죠. 그리고 뭐 이클, 뭐 파일코인도 주웠고요. 이번에 백만 원씩 주었던 코인들 중에 좀 많이 산 거, 한 백만 원씩 또 더, 더 산 게 있어요. 알고랜드, 온톨로지 같은 경우에는, 어, 백만 원씩 더 샀습니다. 뭐 또 뭐 있었죠? 뭐 신세틱스. 제가 이걸 왜 샀을까요? 이거, 이거. 이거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이걸 제가 왜 샀는지. 이거 말고도 제가 이제 비티씨 마켓에 있는 거 두 개 더 살 거거든요. 어, 그거를 이제 추후에 영상에서 한번 공개를 해드리면서 그걸 좀 얘기를 해드릴게요. 그리고 왁스. 음, 왁스는 정말 효자 코인이에요. 진짜 이거는. 제가 이거 들어가서 한 번도 손해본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 다섯 번을 매수했는데 다섯 번 다 먹고 나왔어요. 지금도 지금 플러스 벌써 십 퍼센트. 어, 얘는 지금 아직 얘도 지금 새로 포지션 잡은 거고, 뭐 나머지 뭐 일 인치 제가 아까 샀던, 샀다고 했잖아요. 뭐 일 인치, 누사이퍼 이런 코인들도 있고, 뭐 카바, 플로우, 비골, 네오 카이버 네트워크, 세퓨, 비트토렌토 이런 식으로 제 포트폴리오가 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자, 오늘 영상은 뭐 비트코인 제가 지금 바라보고 있는 어, 시점에 대해서 공유를 해드렸고, 그리고 현재 여기에 있는 이 메모장에 적어드린 이 코인들을 어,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과거에 이렇게 많이 올랐던 폴카닷 체인링크처럼 과거에처럼 갈 수 있는 코인들을 한번 정리를 한번 해봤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다음 영상에서는 비티씨 마켓에 지금 두 가지 코인을 더 살까 라는 영상에 대해서 나중에 올릴 거고, 그 코인을 왜 사는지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드리고, 그리고 제가 제로엑스 같은 경우에는 왜 제 포트폴리오 중에 제일 많이 지금 매수를 하고 있는 이유에 대해서도 나중에 추후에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 일단 지금 예전에 엔에프티 코인이 지금 많이 올라가, 올라갔었잖아요. 그리고 디센트럴랜드에서 제가 차트 분석을 해, 해드린 적이 있는데 비슷하게 흘러, 흘러가고 있어서 좀 좋게 보고 있고요. 그리고 디-, 제로엑스 같은 경우는 DeFi 코인이라는 건 다들 아실 겁니다. 어, 그거에 대해서 한번 나중에 언급을 해드리면서 영상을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게 정말 큰 도움이 되니까 한 번씩 눌러주시고, 어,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어, 댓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